트럼프의 새로운 행정명령 서명에 한인사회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수정명령의 의미와 달라진 점들 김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슬람 국가의 입국 조건이 그나마 완화됐지만 이번 행정명령은 여전히 강력한 반이민 정책입니다. 달라진 건 영주권과 합법적인 비자를 가진 사람의 입국은 허용한다는 것입니다.
Infallible. The American people can have high confidence we are identifying ways to improve the vetting process and thus keep terrorists from entering our country.
포괄적인 반이민 정책으로 위축되어 있는 영주권자들을 안심시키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이민사회를 겨냥한 트럼프의 정책에 한인사회의 우려도 커질 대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영주권자들에게까지 반이민 정책이 적용된다는 말에 해외 출입을 미뤄온 한인들도 많습니다. 영주권자들의 시민권 취득도 지난달과 비교해 50% 이상 늘었습니다.
넓게 보면 이민자들을 타겟으로 삼아서 이제 travel을 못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도 안 했지만 아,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시민권을 받자 하는 분들이 좀 많이 많이 오세요.
서류 미비자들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최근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아이스의 불체자 단속이 강화되면서 이민단체로의 문의 전화도 늘었습니다. 아이스의 단속이 있을 경우 판사가 서명한 영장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없을 시에는 수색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ID check 같은 거 할 때에 꼭 보여주지 않아도 돼요. 어디 주인의 허가 없이, 그리고 주인한테도 warrant가 필요해요. 내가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아이디를 체크하러 왔다. 그럼 주인도 warrant 어딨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불체자 보호도시를 선언하고 이들의 추방을 막는 기금 마련에 나서고 있는 LA의 이번 행정명령에 대한 반응도 주목됩니다. 한편 미국 시민단체는 이번 행정명령 2탄이 이전과 똑같은 이슬람 국가 금지 조치라며 강력히 대처하겠다고 예고함에 따라 이번에도 트럼프와 일부 시민단체의 법적 투쟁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KBS 뉴스 김지인입니다.